현재 위치는 펭귄바위입니다. 오늘 이 불곡산에서 만난 바위가 펭귄바위, 거북바위, 여성봉, 생지바위, 물개바위, 아기 물개바위, 공깃돌바위, 코끼리바위, 악어바위, 삼단바위, 복주머니바위 다 만났는데요. 그 중에 여성봉만 만나지를 못했습니다. 불곡산에 왔습니다. 여기는 대교 아파트 앞 버스 정류장이고요. 이 버스 정류장 앞에 이렇게 안내판이 있는데 여기서부터 등산을 시작합니다. 이곳 대교 아파트에서 김승골 쉼터로 올라가서 임꺽정봉, 그리고 상투봉, 그리고 정상인 상봉을 거쳐서 내려갈 생각인데요. 네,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첫 번째 이정표 나왔는데요. 대교 아파트에서 100m 올라왔고요. 임꺽정봉으로 올라갑니다. 김승골 쉼터에 왔습니다. 짐승이 많았던 곳이라고 하네요. 김승골 쉼터에서 오른쪽 방향 임꺽정봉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요런 작은 배려 양주시 감사합니다. 양주 불곡산에는 임꺽정봉, 상투봉, 상봉, 상봉이 정상이고요. 이렇게 아기자기한 바위산으로 이루어져 있는 산인데요. 이곳에 오면 참 멋진 바위들을 많이 볼 수 있죠. 공깃돌 바위, 아기 물개바위, 코끼리 바위, 악어바위, 물개바위, 여성봉, 생지바위, 이런 많은 그 바위들을 볼 수 있는데요. 한번 오늘 올라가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 불곡산은 북한산의 미니어처, 북한산의 축소판이라고 할 만큼 규모는 작지만 매우 아름다운 곳입니다. 임꺽정봉은 300m 남았어요. 왼쪽에 인증샷 하나 찍고 가겠습니다. 산 위에는 아직도 눈이 많이 있네요. 첫 번째 viewpoint에서 보는 임꺽정봉 전망대 모습입니다. 바위산을 증명하는 이 밧줄, 임꺽정봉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이야, 옛날에는 여기 계단이 없을 때는 이 암릉을 타고 올라갔다고 그래요. 좀 위험한 코스였겠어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안전하게 계단을 잘 만들어 놨네요.
여기는 임꺽정봉 전망대고요. 이렇게 돌아서 보면 바로 저기가 임꺽정봉입니다. 정말 멋지죠? 와, 오늘 정말 하늘 맑고 좋습니다. 아, 겨울에 이렇게 정말 청명한 날씨, 흔치 않은 날씨죠. 오늘 바람도 없고요. 굉장히 추운 날씨인데도 날씨 자체는 포근합니다. 대교 아파트에서 1.5km 왔고요. 이제 임꺽정봉은 100m, 정상은 1.1km 남았어요. 임꺽정봉 도착입니다. 지금 보이는 쪽은 동두천이고요. 이 앞에 보이는 건 도락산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양주시 전망이고요. 불곡산 임꺽정봉입니다. 449m죠. 야, 우뚝 바위가 솟아 있고요. 저 맞은편에 보이는 게 바로 상봉 불곡산 정상입니다. 불곡산 팔보루예요. 삼국시대 석축을 쌓았던 곳입니다. 이제 정상 부분은 이렇게 계속 암릉입니다. 밧줄을 잡고 다녀야 돼요. 정말 아기자기한 암릉 산행입니다. 상토봉 가는 길입니다. 야, 여기는 가방걸이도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 아주 백패킹 하기 딱 좋은 자리네. 자, 악어바위 좀 들렸다가 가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좀 가다가 악어바위가 있어요. 예, 요거는 공깃돌바위. 오늘 만난 첫 번째 바위입니다. 애기 물개 바위입니다.
악어바위를 보러 한 150m를 내려가야 되는데요. 이렇게 또 암릉지대를 또 내려가야 됩니다. 코끼리 바위입니다. 코끼리 코가 쭉 늘어뜨리고 있죠. 임곡정봉에서 내려오면서 코끼리 바위 지나왔고요. 악어바위 이제 500m 남았는데요. 악어바위까지 갔다 오겠습니다. 악어바위 가는 데가 좀 험악하게 생겼어요. 공룡바위에 왔습니다. 저기 코가 보이는 데가 공룡바위예요. 자, 공룡처럼 생겼습니까? 잘 모르겠네. 참. 요거는 3단 바위입니다. 3단 바위. 3층 석탑을 쌓은 것 같네요. 이야, 웅장하게 생겼어요. 이야, 악어바위 찾기 힘들다. 가는 데마다 포토존입니다. 여기는 복주머니 바위예요. 악어바위 찾으러 내려왔다가 지금 생각도 없던 바위들을 막 찾고 있어요. 예, 저 위에 있는 게 복주머니 바위입니다. 와, 정말 불곡산, 정말 신이 빚어낸 예술 작품입니다. 여기는 복주머니 바위 앞에 있는 쉼터입니다. 아, 정말 좋아요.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악어바위를 못 만나고 내려와서 다시 이제 올라가면서 악어바위를 찾아보겠습니다. 150m 가면 있다고 나오긴 하네요. 복주머니 바위에서 악어바위를 찾으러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악어바위입니다. 악어 제대로 보이죠? 예, 악어바위예요. 자, 이제 악어바위까지 다 봤고요. 이제 상봉, 상투봉, 상봉으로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악어바위를 다녀왔고요. 이제 상투봉, 상봉으로 왼쪽 방향으로 계속 가봅니다. 이제 상봉 방향으로 가다가 물개바위를 만났는데요. 아까 악어바위 쪽으로 가다가 작은 물개, 애기 물개바위를 만났었는데 왜 애기 물개하고 이 물개하고를 떨어뜨려 놨는지 좀 붙여놓지 아쉽네요. 자, 요 데크 계단 요즘 최근에 만든 것 같아요. 요걸 내려가서 상투봉으로 올라갑니다. 계단과 그 옆에 옛날에 올로 다니던 길인데, 아, 정말 차이가 많네요. 임꺽정봉에서 계단을 따라 내려왔고요. 이제 상투봉 400m, 상봉 700m 남았네요. 상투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상투봉 올라가는데도 이렇게 데크 계단길입니다. 마지막, 야, 암릉지대. 아, 여기 정말 낮으면서도 아기자기하면서도 험난한 산입니다. 요거는 제가 이름을 붙여드리겠습니다. 철모바위 어때요? 이야, 여기는 협곡입니다. 협곡. 이야, 이 소나무도 좋게 200년을 넘었을 것 같아요. 바위 가운데 한 그루 유일하게 이렇게 빡 서 있습니다. 상투바위로 가다가 생지바위도 만났어요. 저기 건너편에 있는 생지바위 좀 당겨볼게요. 생지처럼 생겼습니까? 아, 생지 같네. 눈도 있네, 눈. 야, 계속 이런 길이에요. 상투봉까지도. 상투봉 60m 이제 정상 다 왔어요. 와, 정말 멋지다. 하늘 오늘 이렇게 맑고 깨끗할 수가 있나요? 아, 복 터진 날입니다. 아, 저 보이는 곳이 바로 상투봉 정상입니다. 드디어 상투봉 도착입니다. 상투봉은 431m. 상투봉에서 상봉까지 300m 계속 가면 됩니다. 거북바위입니다. 이제 상봉 마지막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야, 계단 참 많다. 정말 많다, 계단. 우와, 아, 거의 다 왔네, 이제. 불곡산 정상. 정말 눈까지 와서 운치가 있습니다. 이곳 양주에는 한파주의보가 내렸다는데 등산하기엔 딱 좋은 날씨입니다. 불곡산 정상 태극기가 펄럭입니다. 도착했습니다. 도착. 아, 햇살 좋고요.
이제 하산을 합니다. 하산은 짧은 코스로. 자, 하산은 백화암으로 내려가는데요. 이 길로 내려가면 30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한번 내려가 볼게요. 와, 소나무, 명품 소나무 너무 많다. 펭귄 바위를 만났습니다. 펭귄 바위처럼 닮았나요? 역광이라 정확하진 않지만 이게 펭귄 바위입니다. 현재 위치는 펭귄 바위입니다. 오늘 이 불곡산에서 만난 바위가 펭귄 바위, 거북바위, 여성봉, 생지바위, 물개바위, 아기 물개바위, 공깃돌바위, 코끼리바위, 악어바위, 삼단바위, 복주머니바위 다 만났는데요. 그 중에 여성봉만 만나지를 못했습니다. 자, 이 방향은 양주시청으로 가는 방향인데요. 이 방향으로 쭉 가다가 오른쪽으로 백화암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하산하는 길도 정말 운치 있고 좋습니다. 놓칠 게 없어요. 상봉에서 내려오다 보면 이렇게 작은 나무 다리가 나와요. 여기를 지나치면은 양주시청이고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백화암으로 내려갑니다. 백화암으로 내려가는 코스예요. 경사가 조금 심합니다. 아침 10시에 출발해서 불곡산, 임꺽정봉, 상투봉, 상봉 등산을 마무리하고 이곳 백화암 입구로 하산을 했습니다. 총 4시간 걸렸고요. 5.7km 걸었습니다. 오늘 한파주의보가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늘은 맑고 깨끗했습니다. 바람도 불지 않아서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산을 등산하기를 참 좋았습니다. 오늘 너무 행복한 산행이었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